발표 면접보다 토론 면접이 그래도 쉽다? 너무 튀지 않게 중간만 가도 떨어지진 않는다? 많은 분들이 토론 면접에 대해 이렇게 알고 계신데요. 그래도 너무 준비 없이 가면 의외의 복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일이 토론 면접인데, 또는 토론 면접이 며칠 안 남아서 벼락치기 해야 되는데 이 영상 보셨다면 정말 운이 좋으신 거예요. 필기, 발표, 토론, 인성면접 등 준비할 것도 많은데 토론 면접은 이 영상 하나로만 준비하세요. 토론 면접은 소통 역량과 논리적 사고력, 크게 두 가지를 체크하는 과정입니다. 기업에 따라 리더십이나 성과 지향 등을 보기도 하는데 소통과 사고력 두 가지를 가장 많이 봅니다. 의사소통 역량은 표현력, 배려심, 적극적인 경청, 협조성 등이 평가 요소인데 토론에 임하는 태도적인 요소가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논리적 사고력은 주장이 얼마나 논리적인지, 적절한 근거를 제시하는지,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지, 이런 사고력은 기술적인 요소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토론 면접에서 잘 지켜야 될 내용을 우선 말씀드릴 건데 태도적인 부분과 기술적인 부분을 따로 떼어놓고 볼게요. 우선 태도적인 부분, 소통 능력, 경청 능력을 좀 보여주세요. 특히 경청은요, 단순히 상대의 말을 잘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능력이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람 얘기할 때 공감해주고 눈맞춤도 좀 잘 해주고 고개 끄덕이거나 또는 메모하거나 등의 이런 비언어적인 부분도 신경 써주면 좋습니다. 자, 태도적인 부분 말고 이제 기술적인 부분, 스킬적인 부분인데 기술적인 부분에서 첫 번째, 처음에 기조 발언하죠. 기조 발언은 너무 장황하지 않게 내가 주장할 내용을 핵심 위주로 간결하게 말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토론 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기술 두 번째, 내 주장을 이제 말해야 되잖아요. 그때는 결론부터 말씀하시고 근거를 나중에 제시하세요. 결론은 핵심 위주로 간결하게 한 문장 정도로 하시고요. 근거 제시는 검증된 사례, 예시, 통계 등을 좀 활용하시면 좋고요. 나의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내용을 근거로서 갖고 오면 돼요. 토론 규칙은 기업마다 다른데 제시받은 자료 내에서만 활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평소 알고 있던 나의 지식을 활용해도 된다 라고 하면 나만의 기본 지식과 사례를 활용하세요. 이때는 확실하게 증명된 내용만 토론에서 활용하시고요. 잘못하면 그걸로 또 공격받을 수 있기 때문에 휴대폰은 보통 본인 확인 후에 반납하니까 휴대폰을 통한 검색은 어렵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기술적인 부분 세 번째, 상대의 주장을 반박할 때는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말씀하신 의견에서 이러이러한 측면은 충분히 공감됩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쿠션 문장을 좀 활용하시고요. 상대의 주장을 가볍게 요약하고 확인한 이후에 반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예를 들면 말씀하신 내용이 이러이러한 내용이라는 말씀인가요? 입장은 충분히 이해되지만 blah blah blah. 이제 이렇게 한 이후에 재반박하시면 좀 더 보기에 좋습니다. 아까 경청이 단순히 잘 듣고 있다, 이게 아니라 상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능력이라고 했죠. 그럼 경청 능력, 즉 의사소통 역량까지도 높은 평가를 받게 돼요. 지금까지는 토론 면접 이렇게 하세요 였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토론 면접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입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첫 번째, 하지 마세요. 자기 주장만 일방적이고 반복적으로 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이렇게 하지 마세요. 내 주장을 상대에게 설득시켰다. 와, 내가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라는 결과는 나만 기분 좋은 거야, 나만. 토론 면접에서 정답은 없어요. 결과는 토론 면접에서 1도 중요하지 않아요. 와, 내가 토론 면접에서 이겼는데? 근데 면접은 떨어졌어. 그럼 토론 이긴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토론 면접은 과정에서 지원자의 장점과 강점을 살펴보는 거예요. 하지 말 것 두 번째, 내 할 말만 생각하는 지원자가 있어요. 상대방이 열심히 주장 펼치는데 고개 푹 숙이고 다음에 내가 해야 될 말만 생각하는 거야. 토론에 집중 못하고 다른 생각하고 있구나. 면접관 눈에 다 보이거든요. 이럴 때 상대에 대한 존중이 없다. 이런 태도, 소통 역량에서 마이너스입니다. 자, 하지 말 것 세 번째, 너무 묻어가거나 너무 나대지 말자. 토론 면접에서 면접관들이 지원자별 발언 횟수를 체크하기도 합니다. 너무 소극적이거나 너무 발언을 독식하면 높은 점수를 받기 힘들어요. 아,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너무 병풍이 돼도 안 되고요. 너무 나대지도 않고 적절하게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 자, 하지 말 것 네 번째, 감정 조절을 잘하자. 포커페이스 유지하자. 이 케이스는 요즘은 흔치는 않은데 감정이 얼굴로 또는 온몸으로 표현되는 분들이 있어요. 토론이 의도한 대로 그리고 계획한 대로 풀리지 않더라도 포커페이스만 잘 유지해도 평타는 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어떤 지원자가 면접이 끝나갈 무렵에 오늘 저를 보시고 어떤 부분을 보완하면 좋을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정말 마음 같아서는 알려주고 싶죠. 근데 면접의 공정성을 위해 제가 정중하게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그 지원자에게 마음속으로 큰 응원을 보냈습니다. 결과에 상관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참 대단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면접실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면 마음으로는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뭔가 알려드리고 싶어도 알려드릴 수 없지만 영상을 통해서라도 제가 현장에서 느낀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토론 면접 어떻게 알고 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토론 면접에 대한 꿀팁 알려드렸으니까 그냥 보고 지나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토론 면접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토론 면접 외에도 취업 면접과 관련해서 댓글 주시면 피드백 드릴게요. 잘 준비하시고 원하는 곳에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